여보세요?
어, 선생님 일찍 일어나셨네?
나는 네 시나 되면 일어나요.
와, 아유, 일요일 날은 좀 그래도 오래 주무셔야지.
잠이 안 와. 나이 먹어서 그런지. 새벽 되면은 깨갖고 잠을 못 자네.
어이구, 큰일 났다.
오늘 저 따- 혜진이 데리러 가죠?
아, 벌써 왔어요. 어제 저녁에 데리고 왔어. 어,
아, 토요일 날 데리러 가지?
응,
오늘 딸하고 있어야 되겠네?
그쵸.
어, 오늘은 일 안 하죠?
교회도 갔다 오고.
네 시에 교회 가요?
그래서 아홉 시?
아, 그 저 새 케이스 산 거 있잖아요. 불 들어오는 거.
예, 예,
그거를 연결을 했는데 다 파워하고.
예, 어.
팬이 안 도네?
<laughs>
그 전원이 안 돌아.
아, 그, 그래요?
안 돼.
오늘은 오늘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
오전 일곱 시 그린 아파트 백일 동 영승민 사장 컴정검 오전 일곱 시.
아, 그래요? 진짜?
집어 던졌나 봐.
어, 저기, 대학생나 아니야?
이거, 이거 봐, 이거. 여기 찌그러졌어.
어디?
여기 찌그러졌지.
아, 그거 말해요.
여기 찌그러져 기스 났어. 내가 지금 핀 거야, 조금. 이만큼 찌그러졌어. 박스가 다 깨졌다니까.
어휴, 힘드네.
그죠? 이 뒤에 이거 말하는 거잖아요.
플러그지.
음, 이거 봐. 여기 내가 지금 살짝 피는데, 여기가 확 찌그러져. 그래서 이 손이 어떻게 안 하고 잘못된 거야. 박스가 다 깨졌다니까.
어, 맞는데.
맞죠?
응.
그죠?
뭐 다른 거는 다 외워요.
음,
근데 요거는,
되네.
응.
아, 메모리가 그게 딱 걸리는 거구나.
지우개로 닦아.
지우개야.
응.
지우개가
아니, 지우개보단 저는 주로 잘 이용해 빳빳한 종이.
종이로, 종이를 이렇게 막 문지르는 거야.
그렇죠. 응.
맞죠? 이거 사장이 깔고.
응. 네, 맞아요. 어, 사장님 그래도 이해 잘 연결하시네. 괜히 연결 못 해놓고.
그 연결하는 게 있어.
응.
음.
아니,